12시에 만나요. 브라보콘, 해태 브라보콘. 한때 브라보콘이 세상을 풍미한 때가 있었습니다. 부잣집 아들, 딸들은 브라보콘 먹는데 자유롭지만은 돈이 없는 가난한 집 아들, 딸들은 브라보콘 먹는 것이 네잎클로바를 구하는 것처럼 어려웠습니다. 어느 가난한 집 9살 난 딸이 엄마한테 엄마 나 브라보콘 사줘. 그런데 엄마가 브라보콘 사줄 만한 그런 돈 여유가 없어서 조건을 겁니다. 네가 시험에 70점 이상 맞으면 내가 브라보콘 사주마. 그래서 이 딸이 열심히 공부해서 공부했는데 66점밖에 못 맞은 거예요. 그러니까 딸이 결국은 브라보콘을 먹을 수 없으니까 울적하게 했죠. 그럴 때 엄마가 브라보콘을 사주었습니다. 그런데 이 이야기 전에 사실은 언니 되는 사람이 엄마 브라보콘 하나 사주려면서 왜 그렇게 어려운 조건을 걸어. 그럴 때 그 엄마가 그 언니에게 살짝 귀에다 대고 야 공부 좀 시키려고 그러니까 너하고 나하고만 알자. 그 눈치를 내지 마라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할 때 그 숨은 뜻마저 들켜서는 안 되겠죠. 채근담 전집 3장 두 번째 스토리였습니다.